출애굽의 진실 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갔다는 기념비에 관하여서 오늘 공부하고자 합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은 건너갔습니다. 솔로몬 왕이 세운 기념비를 오늘 관찰해 보고자 합니다. 이곳에서 건너갔습니다. 그곳이 어디냐면 누에, 누에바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쪽의 시내산이 아니고 시나이 반도에 있는 시내산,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시내산이 있는 것은 사실인데 성 캐드린 수도원이 있는 이곳에서 머물렀다는 것은 아닙니다. 누에바에서, 시나이 반도에 있는 누에바에서 이제 국경을 넘어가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놀라운 것은 솔로몬 왕이 이곳에서 기념비를 세웠다. 즉 다시 말해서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강을, 바다를 건너갔다 하는 얘기입니다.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갔고 뒤따르던 애굽 군대는 수장되는 사건을 보면서 미리암은 여호와를 찬양하는 노래를 하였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너갔습니다. 후일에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이 이곳에서 홍해를 건너갔다는 기념비를 세워 놓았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이스라엘이 숙곳에서 출발하여 시나이 반도 누에바에까지 와서 총 집결한 곳입니다. 홍해를 건너가게 된 경로를 보고 있는 이것입니다. 하얀 화살 표시 따라서 이렇게 갔습니다. 누에바에서 더 이상은 앞으로 갈 수 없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누에바에서 더 이상은 앞으로 갈 수 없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오는 그들은 수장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놀라운 광경을 본 미리암은 노래로서 하나님께 찬양하였습니다.
홍해를 건너간 이스라엘은 모세가 망명하였던 미디안으로 갑니다. 이곳은 모세가 망명하였던 곳이 사십 년간 이드로의 집에서 처가살이하던 곳입니다. 모세는 이 미디안으로 망명 갔댔습니다. 이 미디안으로 망명 가서 이드로의 집에서 처가살이 했습니다. 얼마나? 사십 년간 처가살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 시내산에서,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곳에 머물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른 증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은 모세가 망명하였던 곳이 사십 년간 이드로의 집에서 처가살이하던 곳이었습니다. 나중에 이드로의 집터를 여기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 출애굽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이곳으로 백성을 이끌고 왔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부른 증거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증거가 확인된 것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쓰신 친필로 쓰신 십계명을 또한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두 건너간 곳은 지난 시간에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누웨이바가 구 킬로미터와 육 킬로미터의 넓은 지역, 이곳이 집결하였다가 넓이가 육 킬로미터의 넓은 폭으로 길이는 십오 킬로미터로 걸어가면 됩니다. 이것은 밤새도록 하나님께서 바람 불어서, 동풍이 불어서 물이 물러가고 마른 땅이 되게 해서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습니다. 이 자세한 것은 출애굽 진실의 칠 탄에서 보시면 자세하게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누웨이바에 세워진 거대한 기념비는 솔로몬 왕이 세운 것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 지난번에 소개가 살짝 몇 번씩 소개가 살짝 살짝 되었었지만은 오늘 이곳에 세워진 기념비 방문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거대한 돌비는 사람의 키 삼 배 정도입니다. 삼 배 정도 되겠죠? 하나, 둘, 셋, 삼 배 정도 됩니다. 넓이는 장정 두 사람의 어깨 넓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세워진 이것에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방문하면 여기서 기념 촬영을 하고 있는 모습을 담아 봤습니다. 이 거대한 사진, 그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곳을 방문해 보고자 합니다.
예, 구글 어스를 실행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마우스가 움직이고 있는 이 마우스 가는 그것을 잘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구글 어스를 실행합니다. 네, 구글 어스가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 어스가 실행되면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이것을 그냥 치우겠습니다. 치우고 나면은 이렇게 지구본이 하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나타난 가운데 첫 번째 방문하고자 하는 곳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기 전 총집이랑 집결한 장소를 찾아가려고 합니다. 지구본이 돌면서 찾아가게 됩니다. 네, 이곳인데 이곳이 그냥 큼직하게 나와버리니까 잘 모르겠어요. 이것을 조금 어딘지 한번 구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한번 봅니다. 이렇게 보니까 넓은 모래사장 하나가 나타납니다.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주소가 이미 제가 카피를 해서 여기에 써놓은 것입니다만은 이것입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 집결하였던 곳입니다. 예, 일 차 방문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서 홍해를 건너기 전 총 집결한 곳입니다. 이곳의 넓이가 한국의 여의도 면적의 사 배나 된다고 합니다. 길이가 구 킬로미터이며 넓이가 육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기록하기를 지금 나타나 있는 이 주소를, 이 주소를 여기다가 기록을 하고 서치 검색하면은 나타나게 됩니다. 그 두 번째 방문지를 우리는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문지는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기념비가 애굽 쪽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솔로몬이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여서 세운 곳이라고 합니다. 이 주소를 역시 여기에 기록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주소를 써 넣었습니다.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그곳에 솔로몬이 기념비를 세웠다고 하는 이곳입니다. 이것에 클릭해 보니까 이런 돌비가 하나 나타납니다. 또 다른 사람이 여기에 또 올려놓았습니다. 예, 정말 이것이 사우디아라비아 쪽인지 아니면 애굽 쪽인지 우리가 한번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구글 어스를 조금 이렇게 모아봅니다. 이것을 계속해서 아카바만 쪽입니다. 아카바만 쪽이고 수에즈만 쪽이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시나이 반도입니다. 지금 시나이 반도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것은 이집트 땅입니다. 이집트 땅이요. 여기 수에즈 운하를 거쳐서 지중해를 건너는 이런 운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홍해가 오면서 시나이 반도를 놓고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지는데 오른쪽에 아카바만이라고 하는데 이곳에 이것이 있다 말입니다. 예, 이 차 방문지에 와서 홍수를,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그 기념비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면 제 세 번째 방문지는 홍해를 건너왔다는 쪽에 홍해를 건넜다는 기념비 애굽 쪽에 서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확인했고 이것의 주소를 여기에 올려 써 놓게 되면 검색하면은 바로 이렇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뒤에 우리는 한번 이것을 다시 한번 봅니다. 화면 왼쪽 중간 부분을 보시면 세워져 있는 기념비에서 사람들이 기념 방문, 기념 촬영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그냥 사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사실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봅니다. 그리고 구글 어스에서 방문하면서 본 것이 솔로몬 왕이 세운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읽어봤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머릿속에서 각인된 출애굽 경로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이 각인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조금만 세계사를 공부하여 본다면 알 수 있는 것을 공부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믿고 있고 가르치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믿는 자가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가르친 그들은 또 그렇게 우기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그대로 각인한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상황과 상식을 접목하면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는 것을, 상황이 이러한 것을 다른 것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것은 사실이니 성경대로 믿자. 옳죠? 옳습니다. 성경대로 믿어야죠. 우직한 믿음으로 밀어붙이는 것은 고집입니까? 아니면 아집입니까? 이제 잘못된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 머릿속에 각인된 것이라 할지라도 벗어 던져 버려야 합니다. 이제는 이 잘못된 출애굽 경로기를 벗어 던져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바로 이해하기 위하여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과 세계사와 세계지리 부도를 놓고 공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버리지 말라고 해도 머릿속에서 각인된 출애굽 경로기를 버리고 새로운 것을 간직하게 될 것입니다. 출애굽기의 진실 팔 탄은 이스라엘은 시나이 반도 누에바에서 출애굽하였다 이겁니다. 후일에 솔로몬 왕은 누에바 이곳에서 출애굽하였다는 기념비를 세워 놓았습니다. 이 기념비를 사진으로만 보지 않고 세워진 곳을 구글 어스를 통하여 찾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온 곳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출애굽하여 간 그곳을 보았습니다. 뭔고 하니 여기에 누에바에서 출애굽 이제, 이제 홍해를 건너가는 이, 이 모습에 건너갔다고 하는 증거로서 이 누에바에서 이것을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건너왔으니 이곳을 또 공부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샬롬. 살아 역사하시는 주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께서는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가도록 역사하시고 후일에 솔로몬 왕을 통하여 홍해를 건너갔다는 기념비를 세워 증거물로 남겨주심에 감사하고 믿는 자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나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